네, 안녕하세요. 한재환입니다. 해당 제품은 락토페린이라는 제품이고요. 보시면 락토페린 600, 락토페린 1000mg에 60정, 그러니까 두 달치입니다. 하루 한 번 한 알이고요. 예, 이렇게 식품 구성원 써 있고요. Made in Korea 락토페린. 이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해가지고 TV에도 자주 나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열어서 보시면 이렇게 락토페린 600, 하루 한 번 한 알, 60정 들어있고요. 여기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이제 락토페린 들어있고, 뭐 차전자피 들어있고, 뭐 녹차, 올리고당, 유산균 종류 들어있고요. 예, 이렇게 비타민 종류 들어있고 골고루 들어있습니다. 락토페린은 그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이제 모유 유산균의 종류고요. TV에서 많이 나오고 이제 많이들 드시는 제품인데 종류가 다양하게 많아요. 많은데 이제 이 제품은 하루 한 번 먹는 제품이고, 하루 두 번 먹는 제품, 하루 세 번 먹는 제품, 뭐 이렇게 종류별로 있는데 먹기 편하게 하루 한 번짜리로 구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을 드시고 이제 내장 지방, 지방분해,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이 락토페린을 한 번쯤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